네, 안녕하세요. 관광학 박사 고빈환입니다. 저는 통계학과는 아닙니다. 관광학 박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통계를 이론적으로 들어가지는 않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만 쪽집게처럼 뽑아서 쉽게 논문을 쓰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많이 활용하고 있는 프로그램 스마트 PLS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가설 검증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마트 PLS를 추천하는 이유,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학술 논문은 당연하고 뭐 학위 작성, 박사학위 논문에서도 스마트 PLS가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분석 과정에서 굉장히 용이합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예를 들어서 AMOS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델 핏을 맞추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아, 이 막노동 막 이러면서 제가 분석을 했었는데, 스마트 PLS 같은 그런 과정이 없이 굉장히 쉽게 분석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은 표본, 예를 들어서 이론상으로는 뭐 70, 80개의 굉장히 작은 표본으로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사실 제가 학술지 논문을 낼 때는 이렇게 작은 표본으로 낸 적은 없거든요. 물론 이론상은 가능하지만 이렇게 내면 왠지 다시 빠꾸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작은 표본으로 실제 학술지에 제출을 해본 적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요즘에는 뭐 매개라든지 조절 효과라든지 이런 다양한 복잡한 분석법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 PLS가 굉장히 쉽게 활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이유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스마트 PLS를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